십사 세기 고려는 외부의 적과 내부의 부패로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서기 세기 후반 한반도를 둘러싼 동아시아의 하늘에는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백 년 넘게 세계를 호령하던 몽골의 원나라는 저물어가는 해처럼 서산 너머로 기울고 있었고, 그 빈자리를 차지하려는 신흥강자 명나라가 무서운 기세로 떠오르고 있었죠. 대륙의 주인이 바뀌는 이 거대한 역사의 전환기 속에서 고려는 마치 성난 파도 한가운데 떠있는 조각배처럼 위태로운 운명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안으로는 권문세족의 부패와 도탄에 빠진 백성들의 통곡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밖으로는 북쪽의 홍건적과 남쪽의 왜구가 끊임없이 고려의 살점을 파고들던 그야말로 내우외환의 극치였습니다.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고려를 지탱하던 두 개의 거대한 기둥이 서 있었습니다. 한 명은 고려 왕실의 자존심이자 불패의 상징인 노장 최영 장군이었고, 다른 한 명은 동북면에서 신들린 궁술과 지략으로 떠오른 불패의 영웅 이성계 장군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수많은 전장을 함께 누비며 서로를 신뢰하던 전우이자 고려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창이었습니다. 최영은 고려의 오랜 전통과 기개를 상징하는 구세력의 정점이었고, 이성계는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합리적이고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신흥 무인 세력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습니다. 명나라가 고려의 북방 영토인 철령 이북 땅을 자신들의 소유라 주장하며 철령위를 설치하겠다는 일방적인 통보를 보내오자 평화로웠던 두 거인의 관계는 회복할 수 없는 균열을 맞이하게 됩니다. 고려의 자존심을 건 요동정벌이라는 거대한 국가적 도박 앞에서 최영은 명분을 이성계는 실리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전쟁을 하느냐 마느냐의 결정을 넘어 수백 년 고려 사직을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인가를 가르는 거대한 폭풍의 전조였습니다. 이제 고려의 운명을 짊어진 두 거인의 발걸음은 서로를 향해 칼끝을 겨누게 될 잔인한 운명의 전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명나라의 철령위 설치 통보는 고려 조정에 투하된 거대한 폭탄과 같았습니다. 우리 땅을 명나라의 직속령으로 삼겠다니 이것이 어찌 대국이 소국을 대하는 예의란 말이냐. 고려의 노장 최영은 분노로 몸을 떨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전장에서 보낸 무인이었습니다. 원나라의 간섭기 속에서도 고려의 기계 기개를 지키려 애썼고 홍건적과 왜구를 물리치며 고려를 수호해온 그에게 명나라의 요구는 단순한 외교적 마찰이 아닌 고려의 영혼을 짓밟는 침략 행위였습니다. 최영은 오왕을 설득하며 단호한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전하, 적들이 우리의 목을 조여오는데 앉아서 죽음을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요동은 본래 우리 고구려의 옛 땅입니다. 이 기회에 명나라의 기세를 꺾고 잃어버린 북방의 영토를 되찾아야 합니다. 최영의 주장은 명분에 근거한 강력한 정면 돌파였습니다. 그는 명나라가 이제 막 건국되어 북쪽의 원나라, 잔당, 북원을 상대하느라 요동 지역에 전력을 쏟을 수 없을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지금이 바로 고려가 요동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천재 일의 기회라고 믿은 것이죠. 하지만 이 뜨거운 기계 앞에 찬물을 끼얹는 냉정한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성계였습니다. 이성계는 최영의 충심을 존경했으나 전쟁터에서의 현실은 그보다 훨씬 냉혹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왕과 최영 앞에서 그 유명한 사불가론을 펼치며 정벌의 부당함을 조목조목 짚어나갔습니다. 이성계가 내세운 첫 번째 이유는 이소역대, 즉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거스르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사대주의적 발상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명나라는 수십 년의 전쟁을 거치며 단련된 정예병과 막강한 화력을 보유한 신흥 강대국이었습니다. 고려의 국력으로 전면전을 치르기에는 그 체급 차이가 너무나 컸던 것이죠. 두 번째는 하월 출병, 한여름에 군사를 동원하는 유용성 문제였습니다. 농번기에 농민들을 징집하면 나라의 근간인 농사가 망가질 것이며 무더위와 장마는 병사들의 체력을 고갈시킬 것이 뻔했습니다. 세 번째는 거국 원정으로 인한 왜구의 침입 우려였습니다. 전국의 주력군이 북쪽 요동으로 향하면 비어있는 남쪽 해안가는 왜구들의 놀이터가 되어 백성들이 무참히 살육당할 것이라는 지극히 현실적인 걱정이었죠. 마지막 네 번째는 노알 공탈과 전염병이었습니다. 한여름의 습기는 고려의 주력 무기인 각궁의 아교를 녹여 화살의 위력을 떨어뜨릴 것이며 비좁고 습한 진영 속에서 전염병이 돌면 싸워보지도 못하고 전멸할 것이라는 전술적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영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 장군, 전쟁은 숫자로만 하는 것이 아니오. 기계와 타이밍이 중요하단 말이오. 최영에게 이성계의 사불가론은 현실적인 조언이 아니라 결전을 앞둔 장수의 비겁한 변명처럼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우왕 역시 최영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어린 왕에게 최영은 아버지와 같은 든든한 버팀목이었고 명나라의 압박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줄 유일한 구원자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성계의 합리적인 반대는 명분이란 파도에 휩쓸려 묻히고 말았습니다. 정벌 결정이 내려지자 고려 전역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강제로 징집된 농민들은 가족과 생이별하며 눈물을 흘렸고 말들은 거친 숨을 내쉬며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최영은 스스로 총사령관인 팔도 도통사가 되어 전장에 나가려 했으나 우왕은 그를 곁에 두기 위해 개경에 머물게 했습니다. 대신 이성계가 우군 도통사가 되어 조민수와 함께 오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성계의 어깨는 천근만근 무거웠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반대했던 사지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고 부하들의 눈에는 불안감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이성계는 행군하는 내내 하늘을 보았습니다. 이미 사불가론에서 예견했던 장마의 기운이 먹구름이 되어 몰려오고 있었죠. 한 발자국씩 내디딜 때마다 진흙탕으로 변하는 길을 보며 그는 이 전쟁의 끝이 승리가 아닌 파멸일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최영은 개경에서 승전보를 기다리며 고려의 재건을 꿈꿨지만 이성계는 압록강변에서 고려의 종말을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두 거인의 신념은 이제 타협할 수 없는 평행선을 달리기 시작했고 그 끝에는 위화도라는 작은 섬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역사의 수레바퀴는 이제 누구도 멈출 수 없는 속도로 고려를 향해 거꾸로 굴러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서기 천삼백팔십팔 년 오월 압록강 하구의 작은 섬 위화도에 고려의 운명을 짊어진 오만 대군이 멈춰섰습니다. 하늘은 마치 고려의 요동 정벌을 거부하기라도 하듯 구멍이 뚫린 듯 비를 쏟아부었습니다. 이성계가 우려했던 하얼 출병의 폐단이 장마는 장마라는 괴물이 되어 나타난 것입니다. 강물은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 하얀 거품을 내뿜으며 요동으로 향하는 유일한 길을 끊어버렸습니다. 말이 대군이지 사실상 고립된 섬에 갇힌 오만 명의 포로들이나 다름없는 처지였습니다. 텐트는 이미 물에 젖어 진흙투성이가 되었고 병사들은 눅눅한 습기 속에서 덜덜 떨며 밤을 지새워야 했습니다. 위화도의 상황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이성계가 경고했던 전염병은 이미 군영을 소리 없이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습한 공기를 타고 퍼진 병마는 지친 병사들의 숨통을 조였고 약 한 첩 쓰지 못한 채 빗속에서 고꾸라지는 이들이 속출했습니다. 여기에 보급마저 끊겼습니다. 강물이 넘쳐나니 개경에서 오기로 했던 군량미는 도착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병사들은 굶주림에 지쳐 서로의 얼굴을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병사들 사이에서는 요동에 가기도 전에 압록강 귀신이 되겠다는 흉흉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칼을 쥐어야 할 손은 떨리고 있었고 활시위는 습기를 잔뜩 머금어 축 처진 아교처럼 힘없이 풀려버렸습니다. 이성계는 자신의 막사 안에서 홀로 타오르는 촛불을 보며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그는 이미 수차례 개경의 최영과 우왕에게 서신을 보냈습니다. 강물이 불어나 건널 수 없고 군량은 떨어졌으며 병사들이 병들어 죽어갑니다. 제발 회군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어명을 어기는 자는 목을 칠 것이니 당장 강을 건너 요동으로 진격하라. 최영의 명은 추상 같았습니다. 현장의 고통보다는 고려의 명분과 왕권의 권위가 우선이었던 것이죠. 이성계는 직감했습니다. 최영은 이미 이 전쟁의 승패보다 끝까지 밀어붙여야만 하는 자신의 신념에 갇혀버렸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성계는 장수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좌군 도통사 조민수를 비롯한 지휘관들의 얼굴에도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이대로 전진하면 우리 오만 대군은 압록강에 수장되거나 명나라 군대의 밥이 될 뿐입니다. 하지만 회군한다면 그것은 곧 왕에 대한 반역입니다. 이성계의 목소리는 낮게 깔렸습니다. 회군은 곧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었습니다. 고려의 충신으로서 평생을 살아온 그에게 왕의 명을 거역한다는 것은 영혼을 파는 것만큼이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참혹했습니다. 굶주림에 지쳐 진흙을 씹고 있는 백성 같은 병사들, 고향에 두고 온 처자식의 이름을 부르며 죽어가는 아들들. 그들은 이성계에게 단순한 병사가 아니라 자신이 지켜야 할 고려의 뿌리였습니다. 나 한 사람이 반역자가 되어 죽는 것은 두렵지 않다. 그러나 우리 고려의 주력인 이 병사들을 무모한 죽음으로 내몰고 나라의 명운을 다하게 할 수는 없. 마침내 이성계의 입에서 역사적인 선언이 터져나왔습니다. 군사를 돌려라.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요동의 땅이 아니라 바로 이 고려의 백성들이다. 팔십팔 년 오월 이십이일 고려의 깃발은 북쪽이 아닌 남쪽 개경을 향해 다시 펼쳐졌습니다. 오만 대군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죽음의 섬 위화도를 벗어난다는 안도감과 자신들을 살려준 지휘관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심이 결합되어 군대는 거대한 물결처럼 개경을 향해 몰아쳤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전쟁터에서의 퇴각이 아니었습니다. 오백 년 고려 왕조의 심장을 겨누는 거대한 회오리의 시작이었습니다. 위화도 회군은 단순한 전술적 결정을 넘어 구질서에 대한 신세력의 저항이자 명분보다는 실리를, 국가의 위험보다는 백성의 생존을 택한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었습니다. 이성계의 말발굽 소리가 개경으로 가까워질수록 고려의 마지막 충신 최영의 운명과 고려 왕조의 시계는 멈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의 주사위는 던져졌고 개경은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는 폭풍전야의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위화도를 떠난 오만 대군의 발걸음은 북풍보다 매서웠습니다. 죽음의 섬에서 살아 돌아온 병사들에게는 이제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이성계는 단순히 명령을 내리는 장수가 아니라 자신들을 사지에서 건져준 구원자였습니다. 이성계는 군대를 이끌고 파죽지세로 남하했습니다. 그 속도는 최영과 우왕이 대책을 세울 틈조차 주지 않을 만큼 신속했습니다. 회군 소식이 개경에 전해졌을 때 조정은 거대한 패닉에 빠졌습니다. 설마 했던 일이 현실이 되었고 믿었던 장수가 반역의 칼을 들고 돌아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영 장군은 경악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너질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즉시 개경의 성문을 굳게 닫고 남은 병력을 쥐어짜 방어 태세를 갖췄습니다. 내 평생 수많은 외적을 물리쳤으나 이제는 내 손으로 키운 자와 칼을 맞대야 한단 말이냐. 최영의 가슴은 찢어지는 듯한 고통과 분노로 타올랐습니다. 그는 우왕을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키고 직접 갑옷을 입었습니다. 이미 고희를 넘긴 노장이었지만 그의 손에 쥐어진 장검은 여전히 고려의 마지막 자존심처럼 서슬퍼런 빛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최영은 개경의 성벽 위에서 멀리 몰려오는 먼지 구름을 응시했습니다. 그 구름 속에는 자신이 그토록 아꼈던 후배 장수 이성계가 서 있었습니다. 마침내 이성계의 군대가 개경 성벽 아래 당도했습니다. 한때는 한솥밥을 먹으며 외적을 물리쳤던 전우들이 이제는 성벽을 사이에 두고 서로의 심장을 겨누는 비극적인 대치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성계는 성을 향해 외쳤습니다. 우리는 반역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무모한 전쟁으로 백성을 죽이려는 간신들을 제거하고 나라를 바로잡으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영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군령을 어기고 회군한 순간 너는, 넌 이미 반역자다. 나라의 기강을 어지럽힌 자는 오직 죽음으로 죄를 씻어야 할 것이다. 타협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명분과 실리, 충절과 혁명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세계관이 충돌하는 마지막 전쟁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전투는 처절했습니다. 이성계의 정예 기병대는 개경의 숭인문과 선의문을 거세게 몰아붙였습니다. 성 안에서는 최영이 직접 진두지휘하며 결사적인 방어전을 펼쳤습니다. 좁은 개경의 골목길마다 고려 병사들의 피가 낭자했습니다. 화살비가 하늘을 가렸고 비명과 칼 부딪히는 소리가 개경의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민심과 군심은 이성계 쪽으로 기울어 있었습니다. 요동 정벌의 무모 안에 지쳐있던 개경의 백성들과 낮은 계급의 병사들은 이성계의 진입을 암묵적으로 돕거나 저항을 포기했습니다. 최영이 지키고자 했던 것은 고려라는 국가의 틀이었지만 이성계가 몰고 온 것은 그 틀을 부수고 새로운 세상을 열고자 하는 거대한 시대의 요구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개경의 성문이 뚫렸습니다. 이성계의 병사들이 궁궐로 들이닥쳤고 최영은 마지막까지 소수의 호위병과 함께 처절하게 저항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최영은 궁궐의 한 전각에서 침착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지키려 했던 고려의 궁궐에서 당당히 최후를 맞이하란 것입니다. 이성계가 그 앞에 나타났을 때 두 거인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이성계는 자신을 이끌어준 대선배 앞에 무릎을 꿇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한나라의 운명을 쥔 혁명가였고 최영은 척결해야 할 구시대의 상징이었습니다. 장군, 어찌하여 이 지경까지 오게 하셨습니까? 이성계의 목소리에는 회한이 서려 있었습니다. 최영은 그를 매섭게 쏘아보며 답했습니다. 내가 죽어 이 땅에 풀 한 포기가 되지 못하더라도 고려의 혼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너는 비록 승리했으나 역사의 심판은 피하지 못할 것이다. 최영은 끝까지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체포되어 유배글에 올랐고 얼마 후 개경의 저작거리에서 처형당했습니다. 처형장에서도 그는 담담했습니다. 내 평 평생 사심이 있었다면 내 무덤에 풀이 날 것이요. 그렇지 않다면 풀이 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유언은 훗날 그의 무덤이 오랫동안 풀이 나지 않는 적분으로 남으며 그의 결백을 증명하게 됩니다. 최영의 죽음과 함께 오백 년 고려를 지탱하던 마지막 방패가 깨져나갔습니다. 개경의 백성들은 영웅의 죽음에 통곡했지만 한편으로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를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성계는 승리자가 되었으나 그의 어깨 위에는 스승을 죽이고 나라를 뒤엎었다는 무거운 십자가가 놓였습니다. 이제 고려는 이름뿐인 나라가 되었고 권력의 중심은 완전히 이성계의 사저로 옮겨갔습니다. 혁명은 이제 막을 수 없는 흐름이 되었으며 고려라는 낡은 옷을 벗고 조선이라는 새 옷을 입기 위한 본격적인 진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최영 장군이 처형된 후 개경의 공기는 차갑게 식었습니다. 승리한 이성계였지만 그의 표정은 결코 밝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존경했던 선배이자 고려의 상징을 제 손으로 꺾었다는 죄책감은 그를 밤마다 괴롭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역사의 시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성계는 이제 단순한 군 지휘관이 아니라 붕괴된 고려를 재건해야 하는 실권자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는 정도전, 조준과 같은 신진 사대부들과 손을 잡고 본격적인 개혁에 착수했습니다. 그 첫 번째 발걸음은 썩을 대로 썩은 고려의 근간 토지 제도를 뒤엎는 것이었습니다. 권문세족들이 부당하게 차지하고 있던 토지 대장을 개경 한복판에서 불태우자 그 불길은 며칠 밤낮을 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백성들은 환호했습니다. 이제야 우리 입에 들어갈 쌀이 생기는구나. 이성계가 최영을 꺾고 얻은 명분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나라의 자존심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굶주리는 백성을 살리는 것이야말로 하늘이 내린 진짜 천명이라는 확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정몽주를 비롯한 고려의 마지막 유신들은 고려라는 틀 안에서의 개혁을 주장하며 이성계와 맞섰고 이성계는 다시 한번 피할 수 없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결국 천삼백구십이 년 고려의 왕위는 이성계에게 넘어왔습니다. 수백 년을 이어온 왕씨의 고려가 저물고 이씨의 조선이 개막한 것입니다. 이성계는 왕이 된 후에도 최영 장군의 내 유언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최영의 충절을 높이 기리며 그를 복권시켰고 자신의 행보가 단순한 반역이 아닌 새로운 시대를 위한 진통이었음을 증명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 국정을 돌봤습니다. 한양으로 도읍을 옮기고 유교적 통치 이념을 세우며 오늘날 우리가 아는 대한민국의 원형인 조선의 기틀을 닦았습니다. 역사는 이 두 사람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최영 장군은 비록 패배하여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지만 그의 이름은 만고의 충신으로 박제되었습니다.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는 선친의 가르침을 평생 실천했던 그의 청렴함과 나라를 위해 온몸을 던졌던 기개는 민간신앙의 대상이 될 정도로 강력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최영은 억울하게 죽은 영웅이자 나라를 수호하는 신싱으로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의 무덤에 풀이 나지 않았다는 전설은 명분이 실리에게 패배했을 때 남는 서글프지만 아름다운 여운과 같습니다. 반면 이성계는 성공한 혁명가이자 비정한 권력자라는 양면적인 평가를 동시에 받습니다. 그는 무모한 전쟁을 막아 수만 명의 목숨을 구했고 오백 년 조선의 찬란한 문화를 여는 초석을 놓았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스승을 죽이고 왕위를 찬탈했다는 도덕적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는 조선의 태조로서 최고의 권력을 가졌지만 말년에는 아들들의 골육상쟁을 지켜보며 함흥으로 떠나야 했던 고독한 노인이었습니다. 어쩌면 이성계의 말년의 고독은 그가 위화도에서 회군을 결정하며 짊어졌던 운명의 무게에 대한 대가였을지도 모릅니다. 두 영웅의 충돌은 결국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었습니다. 최영은 고려라는 집을 수리해서라도 끝까지 지키려 했던 파수꾼이었고, 이성계는 이미 무너진 집을 허물고 더 튼튼한 집을 지으려 했던 설계자였습니다. 최영이 있었기에 우리는 충절이라는 고귀한 가치를 배웠고, 이성계가 있었기에 우리는 변화와 민생이라는 현실적인 지혜를 얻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걸었지만 그 목적지는 고려의 백성이라는 하나의 점으로 모여 있었습니다. 이제 두 거인의 치열했던 시대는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던진 질문, 명분이 중요한가, 실리가 중요한가에 대한 고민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위화도의 빗소리와 개경의 칼 부딪히는 소리는 멈췄지만 그 소리가 만들어낸 역사의 울림은 지금도 우리 사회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마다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한 시대를 지키려 했던 자와 새로운 시대를 열려 했던 자, 우리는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 아니, 어쩌면 그 두 마음이 모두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오늘 고려라는 거대한 배가 침몰해가는 긴박한 순간 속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던졌던 두 명의 거인을 만났습니다. 고려를 지키기 위해 고집스럽게 명분과 충절의 길을 걸었던 노장 최영, 그리고 백성을 살리기 위해 실리와 혁명의 칼을 빼들었던 이성계. 천삼백팔십팔 년 위화도에서 시작된 그들의 엇갈린 선택은 단순히 한 나라의 주인을 바꾸는 것을 넘어 한반도의 역사관과 통치 철학을 송두리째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두 영웅의 대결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만약 그날의 위화도에 서 있었다면 당신은 명분을 위해 사지로 나아갔겠습니까? 아니면 비난을 무릅쓰고 생존과 변화를 선택했겠습니까? 이 질문에 정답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최영이 있었기에 우리 민족은 꺾이지 않는 자존심의 가치를 보존할 수 있었고, 이성계가 있었기에 우리는 낡은 구습을 타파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용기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심장에 칼을 겨눠야 했던 비극적인 적수였지만 역설적으로 그 두 마음이 합쳐졌을 때 비로소 고려라는 이름은 조선이라는 더 큰 세계로 확장될 수 있었습니다. 역사는 흔히 승자의 기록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패배하여 사라진 최영의 또한 승리한 이성계의 업적만큼이나 뚜렷하게 우리 가슴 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진정한 역사의 승리는 영토를 차지하거나 왕좌에 앉는 것이 아니라 수백 년이 흐른 뒤에도 후대 사람들에게 어떤 가르침과 울림을 줄 수 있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뜨거웠던 고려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고 또 다른 전설을 향해 시선을 돌리려 합니다. 다음 시간 고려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처절했던 내부의 충돌이자 진짜 라이벌전이 찾아옵니다. 서경으로 천도하여 황제를 칭하라며 고구려의 기상을 부르짖은 혁명가 묘청, 그리고 유교적 질서와 현실적 안정을 지키라며 이에 맞선 냉철한 정치가 김부식.
한반도 천년의 운명을 결정지은 사상과 신념의 대격돌, 고려사 최대의 라이벌전 묘청 대 김부식, 천년의 길을 가른 운명의 대결 편에서 그 전율의 진실을 확인하십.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달군 영웅들의 사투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우리 역사의 자존심을 함께 지켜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우리 역사를 바로 세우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